성경 방탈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금부터 여러분은 1번부터 차례로 4개의 방으로 들어갑니다. 각 방에는 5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한 문제를 풀 때마다 주어지는 숫자를 모아 그림을 열 수 있는 비밀번호로 사용해 주세요. 그렇게 총 4개의 그림을 모아 그림이 무엇을 말하는지 정답을 맞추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버튼을 눌러 이름과 함께 정답을 보내주세요. 자기가 푼 정답은 친구에게 절대 알려주면 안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방탈출을 시작하세요.